원래 잘하는데. 아, 제발. 내 손가락이 날 따라주지 않아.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, 이거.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미더입니다. 오늘은 카트라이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밖에 무슨 소리가 들리면은 좀 조용히, 에, 안 들린다고 해주시면 좋겠고요. 오늘은 이 사자를 만렙을 찍었고요. 이, 이 차, 이 차 보시는 이 차 트리플로 나왔습니다. 와우! 나이스. 매직, 매직기어에서 저게 뽑혔어요. 어딨지? 이거, 이거 뽑았는데 열 개에서 어, 일곱, 일곱, 일곱 번 뽑았는데 저거 나왔어요. 와우. 왜, 와, 자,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. 어, 랭킹전 할까요? 오늘 랭킹전은 렉 걸리니까 못하고, 오늘 시나리오나 오늘은 한번 해볼까요? 어, 네, 시나리오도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대저택이네요. 오케이, 대저택. 대저택 나 좋아해. 대저택을 좋아하는 미뎌. 네, 그럼 말을 빨리 빨리 빨리. 아, 이것도 가야죠. 솔직히 가야 되는 게 원래 맞지. 어, 이번엔 좀, 아, 아니, 아니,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. 왜? 뭐야? 아, 여기, 여기구나. 오, 순간 깜짝 놀랐어. 아, 이거 잠깐만, 타임 어택이야? 야, 타임 어택이면 좀 힘든데. 아, 아, 아니, 안 돼! 아니, 야, 잠깐만. 야, 망했어. 야, 이거 말도 안 돼. 아, 아, 진짜. 얘 계속 박잖아. 가자. 아, 시간 너무 뻑인 것 같아. 두 바퀴 돌아야 돼. 이거 두, 아, 두 바퀴 돌아야 된다는 저기 지도에 써져 있네요. 안 돼! 자, 갑시다, 빨리. 아, 나 원래 대저택 잘하는데. 어, 나 원래, 저, 원래 대저택 잘해요. 실력이 이상한 거지. 원래 대저택 잘한다고요. 뭐 영상 찍을 때만, 음, 더럽게 못해.
어? 나 왜 이러지? 부스터, 아, 그래프가 왜 이리 힘들어 보이지, 나? 이렇게 한 바퀴 돌고, 오케이. 이번 건 약간 흐트러졌지만 아주 좋은 걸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. 아, 왜 계속 박아. 괜찮아. 이렇게 되면은 가능성이 있어. 아! 안 돼! 안 돼! 이건 말도 안 돼. 아! 오케이. 좋았어. 어, 사람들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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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병이라 하나? 저 드럼통이라 하나? 저기에 사람들이 많이 봤더라고요. 저도 많이 봤지만. 와, 까대. 안돼! 뭐 이거 할 때만 계속 박아! 네, 대저택 원래 잘하는데. 아, 제발. 내 손가락이 날 따라주지 않아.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, 이거. 아, 잠깐만. 오오오오오오. 야, 아니, 아. 야, 여기 제발 막지 마. 오케이, 좋았어. 깼다. 오케이. 나이스. 별 두 개 나이스. 지금 몇 분이 걸렸어? 사 분이 걸려서 이거 말도 안 돼. 오케이. 오, 다시 도전할 뻔. 안 돼. 오케이, 여러분 바로 가자. Let's go. 이렇게 가자. 아, 용의자. 용의자가 과연 누구일까요? 네, 저도 잘 몰라요. 네, 그럼 바로 스스로 가져가지고 맞아. 이번에는 좀 안 받겠지? 박는 데가 거의 없어서. 어, 박는 데는 거의 어, 아니, 저기요. 안전운전 해야지. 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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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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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비켜. 아니, 비키라고. 아니, 아니, 저 주황색 자동차는 뭐야. 아니, 안 돼. 아, 잠깐만, 렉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별 한 개라니. 별 한 개라니. <laughs> 그, 그, 아, 여러분들 빨리 깨가지고 바로 십육 다시 육으로 갑시다. 그러면은 가 십육 다시 육으로 해서 만나죠. 그러면은 그러지 말게요. 저 사람 뭐지? 잠깐만, 여러분들. 십육 다시 사에서 이, 이 캐릭터 뭐야? 랍토르? 알? 랍토르 알?
<laughs> 랍토르 알 뭐야? 아, 원래 십육 다시 육에서 만나는 건데 그냥 십육 다시 육에서 만날까요? 네, 그럼 십육 다시 육에서 만나죠. 그러면 아쉽게도 시간이 좀 걸리면 이게 못 써서 그래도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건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. 어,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육 다시, 아니, 얌. 육 다시 S, 육 다시 육에서 만나죠. 그러면 자, 오케이. 드디어 와서 드디어 왔다고. 와우, 몬스터, 몬스터 카트. 그럼 가, 갑다. 그 아까 전에 라보, 라보르? 라보르 알인가? 아, 랍토르, 랍토르. 랍토르 알이구나. 아, 내 문자라니. 잠시만요. 네, 안내 문자가 와서 바로 이렇게 안내 문자가 써져 있는 거는 바로 없앨 거예요. 그 없앨 거예요. 그러니까 좀. 아니, 근데 그걸 왜 말하지? 아니, 어, 잠깐만. 일 등 가야 되잖아. 아니, 야, 밀어서 좋아? 아니, 저 뭐야. 뭐 미니까 자기가 왕인 줄 아나. 어우, 렉이 왜 갑자기 확 걸리지? 뭐 지름길 못하겠지? 오케이. 지름길 못하면은 노 바꾸죠? 가자. 아, 쟤 지름길 몰라. 아, 지름길 타려다가 못 가다 아닌가? 저 아까 전에 알, 어, 뭐 눌렀지? 그 뒤로 가기 있잖아. 어, 저 회오리, 회오리. 왼쪽에 있는 회오리. 회오리 눌렀어, 쟤. 저걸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 까먹었어. 아, 두 바퀴라. 빨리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. 빨리 가려면은 확 진짜 빡게임 해야 돼. 아니, 뭐만, 아, 렉이 왜 이리 많이 걸리지? 뭐, 저 안에만 삼 분 십오 초 안에만 들어가면은 뭐 되니? 제발! 오케이! 우와. 와, 조금 맞았지만, 우와, 저거 맞았으면 거의 그냥 튕겨나가. 탱탱볼이야, 탱탱볼. 뭐, 뭐만 하면 저거 맞으면 튕겨나간다고. 오케이. 어, 부스터 왜 안 쓰고 있었지? 아휴. 나 내 부 게이지 채우려다가 못 채웠어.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 음, 오케이. 자체 효과음. <laughs> 아! 음, 안 돼. 보지 말아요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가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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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아주 좋은 승부였구만. 깼다. 드디어 깼다. 뭐라고요? 원래 안 깨고 있었어요. 와, 보상도 이렇게 많이 주네. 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도록 시나, 아니, 시나리오를 했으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영상을 지켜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바이.